선분, 기역, 니은, 선분, 니은, 디귿, 선분, 디귿, 리을, 선분, 리을, 미음의 길이는 모두 같습니다. 각 디귿, 리을, 미음의 크기는 몇 도입니까? 라고 했어요. 자, 선분이 4개가 같다라고 했는데 그 4개의 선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선분, 기역, 니은, 선분, 니은, 디귿, 선분, 디귿, 리을, 그리고 마지막 선분, 리을, 미음의 길이가 같다. 자, 여러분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. 세 삼각형이, 이 작은 삼각형이 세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 이 세 삼각형이 모두 다 이등변 삼각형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, 두 각의 크기가 같죠. 자, 그렇다면 각 니은, 디귿, 기역의 크기 알 수 있겠네요. 몇 도가 될까요? 14도가 됩니다. 자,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각은 누구냐면요. 바로 이 각입니다. 각 디귿, 리을, 미음의 크기를 구해야 하는데 자, 이 각을 이제 구하러 들어갑니다. 우선 각 기역, 디귿, 니은의 크기 14도라는 걸 알았고요. 그럼 여기서 남은 한 각의 크기 구할 수 있겠죠. 각의 이름은 각 기역, 니은, 디귿이라고 할게요. 삼각형 세 각의 크기 합에서 14도, 14도, 28도 빼주시면 되겠죠? 152도가 됩니다. 자, 이 각은 152도예요. 자, 그렇다면 각 리을, 니은, 디귿의 크기도 구할 수 있겠네요. 각 리을, 니은, 디귿의 크기는 평각인 180도에서 이웃한 각의 크기가 152도였잖아요. 빼주시면 됩니다. 28도예요. 여기 28도. 자, 그렇다면 각 니은, 리을, 디귿도 똑같이 28도가 되겠네요. 자, 여기는 28도. 여기서 또 남은 한 각의 크기 구해볼까요? 각 니은, 디귿, 리을입니다. 삼각형 세 각의 크기의 합인 180도에서 28도 두 개니까 56도 빼주면 되겠죠? 56도를 빼주시면 124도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각의 크기는 124도예요. 자, 이제 이 각의 크기 알아야 돼요. 각의 이름은 각 리을, 디귿, 미음입니다. 자, 이 각의 크기는 어떻게 구할까요? 평각인 180도에서 14도 그리고 24도 두 각을 빼주시면 됩니다. 180에서 14도와 124도를 더해서 빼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두 수의 합을 구하겠습니다. 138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180도에서 138을 빼주시면 얼마가 남나요? 42도가 되겠죠. 자, 이 각의 크기는 42도가 돼요. 자, 그렇다면 각 리을, 미음, 디귿도 똑같이 42도가 되겠죠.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각 디귿, 리을, 미음의 크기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. 삼각형 세 각의 크기 합인 180도에서 42도 2개, 84도가 되나요? 84도를 빼주시면 되겠죠? 96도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문제의 정답은 96도라고 답하시면 되겠습니다.